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실기 세팅했던 방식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시험을 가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정말 세팅하는 방법이 가지가지 정말 많아요. 정말 다양해서 이게 정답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어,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바구니랑 앞에 페이퍼 타올 해서 좀 위생적으로 보이게 세팅을 했고요. 일단 바구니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뒤에는 브러쉬 칸과 작은 것들은 좀 넘어지거나 제가 제품 이렇게 막 쓰면서 헝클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넘어지는 것들은 아예 꽂아서 이렇게 보관을 했고, 요렇게 또 작은 것들 있잖아요. 이런 펜슬 같은 이런 것도 굴러다니게 될까봐 이런 데다 다 보관을 해놨고요. 그리고 필통 하나를 더 구비를 해서 펜슬 종류 이렇게 따로따로 쓸 때 막 뒤적뒤적거리지 않게 따로따로 보관을 해놨고, 이 두 칸은 비워두고 사용한 브러쉬 액상은 액상끼리, 파우더분은 파우더끼리 이렇게 구분해두려고 두 칸은 비워놨습니다. 그리고 정리할 때도 그럼 훨씬 빠르게 할 수 있겠죠? 위생적으로 보이기도 하고. 그리고 이 앞줄에는 파운데이션류 넣어놨고요. 이 크림 파운데이션은 그냥 색깔별로 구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넣어놓은 거고, 제가 막상 사용할 때는 사용하는 건 이 앞에다가 빼놨어요. 이렇게 막 뒤적뒤적거리지 않으려고 내가 쓸 건 딱 빼놓고, 파운데이션 있고 면봉도 닫고 여닫기 쉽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화장솜통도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다는 거지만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고, 알코올 스프레이도 뚜껑이랑 같이 이렇게 해놨고, 속눈썹도 여기에 이름 같은 거 전혀 하나도 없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예쁘게 잘 붙여서 가져갔습니다. 그리고 여분 립 팔레트 하나. 제가 가지고 있는 립 팔레트에 색깔이 다양하지가 않아서 하나 더 구비를 했어요. 그리고 이 앞에 보면은 저는 이 스틸 팔레트를 하나 더 가져갔어요. 스틸 판? 이거? 여기다가 이제 소독 전에 여기다가 두고 소독할 때 뚜껑을 열어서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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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는 용도로 쓰고, 소독이 다 됐다 하면 얘를 그냥 이 채로 이렇게 슉 옮겼어요. 그러면은 이 옆에 페이퍼 타월은 또 제가 필요할 때 쓸 수 있겠죠? 그리고 여기에는 스틸 팔레트 뭐 이렇게 덜거나 할 때 혹시나 수건에 묻으면 바로 빼버릴 수 있게 티슈 깔아놨고요. 그리고 과제마다 그냥 바꾸려고 깔아놨고, 여긴 파우더 타입들을 여기 위에 올려놨어요. 혹시나 하면서 가루 날릴까봐 바로 빼버릴 수 있게. 파우더, 쉐딩, 하이라이트는 이 위에 올려놨어요. 네, 이렇게 저의 기본 세팅은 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.
다음 영상에서는 일, 이, 삼 과제별 세팅했던 방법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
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